여러분 알로우. 이번 판에는 헤카림 정글입니다. <clears throat> 헤카림 정글이 솔직히 진짜 괜찮잖아요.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헤카림 정글도 또 요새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진짜 요새는 진짜 게임 하면은 거의 자르반, 리신 아니면은 뭐 이블린 그 위에 티어들 있잖아요. 문도 박사 막 이런 애들만 계속 나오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특히 리신은 거의 안 나오는 판이 없는데 요새 자주 나오는 리신이나 저런 자르반 같은 애들 상대로 또 헤카림이 괜찮단 말이에요. 왜냐면 헤카림이 워낙에 챔피언 자체가 세다 보니까 이게 정복자를 들고 심지어 저는 형님들 아주 역겹게도 유체화를 들지 않고 점화를 듭니다. 왜냐면은 또 힘을 또 정글 싸움에 있어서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점화로 또 라인전, 아니 라인전이 아니고 정글 싸움 더 세게 가져가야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쨌든 일단 자르반 같은 애들은 솔직히 헤카림으로 진짜 패기 쉽거든요. 헤카림이 그냥 솔직히 신짜오 빼고는 다 팰만해요. 정복자 헤카림이 워낙에 정복자가 터졌을 때 너무 약간 말이 안 되게 세가지고 기동성도 좋기 때문에 헤카림이 약점은 약간 그런 거예요. 정글 돌 때 카정을 당하면은 내가 먹고 있는 와중에 누가 들어오면은 거기에 대한 대응이 잘 안 되는 게 단점인데, 요새는 형님들 그렇게 카정을 사람들이 많이 안 쳐요. 대놓고 카정을 잘 안 돈단 말이에요. 때문에 이런 헤카림으로 틈새 꿀을 빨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카라브를 먹을 때도 아주 편해요. 이렇게 해놓고 W 켜놓고 계속 Q스킬만 써도 피가 달지가 않기 때문에 헤카림의 jungling도 굉장히 빠른데다가 여러 가지 장점이 많다는 거죠. 일단 제 생각에 빨리 3레벨 찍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top이 다리우스 대 트런들이기 때문에. 우리 트런들 이겼나? 오, 나이스. 오, 뭐야. 근데 트런들 저거 스킨 간지다. 저거 구트런들 스킨인데 진짜 멋있다. 트런들 약간 장인이신 것 같아요. 다리우스 보고 자신있게 트런들 픽을 하시더니 보여줘 버렸어요. top이 아주 듬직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리우스는 텔이 없기 때문에 걸어와야 되거든요. 그럼 트런들 형님이 게이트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라인까지 당겨지는 라인이었으면 제가 가가지고 한 번 더 다리우스 엿먹여줬을 텐데 그런 건 약간 아쉽습니다. 이 스킬은 일단 아껴놓을게요. 언제 top으로 합류를 해야 될지 모를 것 같기 때문에 최대한 아끼면서 두꺼비를 먹겠습니다. 제가 점화를 두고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자르반 입장에서 형님들 저한테 쉽게 덤비질 못해요. 이게 정글러가 이렇게 약간 정신이 나간 것처럼 점화를 장착하고 있으면은 상대 정글 입장에서는 약간 샤코를 마치 만난 것처럼 좀 위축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바로 점화 헤카림의 형님들 사용 목적인 거예요. 제 생각 여기서 나도 당당하게 이 불씨를 켜가지고 자르반의 위치를 밝혀줘야 되는데, 오, 잠깐만, 이 자식.
이 자식! <laughs> 뭐야? <laughs> 그쵸 형님들, 이렇게 당당하게 불씨를 밝혀주면은 저렇게 피관리를 못하는 멍청한 자르반이 탈론 형님한테 킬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이래서 형님들 항상 게임을 당당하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여기서 약간 우물쭈물하면서 자르반이 어디 있는지 어딨지 하면서 약간 고민했으면은 이런 그림은 절대 나오지가 않았던 거죠. 이게 바로 무형의 어시예요. 저는 어시스트를 먹지 못했지만 오히려 탈론 형님한테 엄청난 선물 보따리를 지금 갖다 줬자 이렇게 위에서 미친듯이 뛰어가면서 저의 동선을 보여줘도 상대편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또 아래쪽 바위까지 바로 쌍바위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거죠. 쌍바위 컨트롤 당하면 진짜 기분이 더럽거든요, 자르반 입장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죽으셨네, top이 결국에. 역시 다리우스가 세긴 세다.
아군이
아니, bottom도? 아마 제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참을 수가 없거든요. 저의 미친 점화 헤카림의 무서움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못 잡겠는데? <laughs> 아깝다. 근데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점화가 좀 센데? 뒤져라! <laughs> 그렇죠. 이게 형님들 바로 점화를 드는 이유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역겹게 점화를 들게 되면은 정복자가 터진 다음에 점화로 미친듯이 점화를 걸고 미친듯이 머리통을 때려주면은 저렇게 돼질 수밖에 없습니다. 트런들 형이 왜 라인을 복귀를 안 하시지? 지금 라인 저렇게 타고 있는데 뭐야, 뭐해? 나갔나? 또 게임 어렵게 만드시네. 나이스 나이스. 이 다음에 형님들 바로 파란강타에다가 신발은, 이거 어떻게 하지? 신발 그냥 똥신발 사고요. 그냥 이렇게 갈게요. 저 3일체를 무조건 먼저 가는 헤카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왜 나갔어? 아, 진짜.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꼭 게임 좀 약간 열심히 하려고 하면은 자꾸 저한테 이런 시련이 찾아옵니다, 형님들. 그냥 무난하게 좀, 무난한 게임 좀 하고 싶어요. 일단 칼라브리 좀 먹어주고요. 6레벨을 또 제가 금방 찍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굉장히 제가 동선을 깔끔하게 잡았기 때문에 빨리 6레벨 찍는 그런 루트를 타볼게요. 제드 대 탈론은 손싸움이고 탈론 형이 기분 좋게 1kill 드셨으니까 뭐 어려울 거 없지 않나요? 탈론 형이 약간 좀 자신감이 있으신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요, 6레벨을 찍고 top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다리우스 6레벨 다리우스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6레벨 다리우스는 너무 무섭거든 진짜로. 왜냐면 자칫하면 6레벨 다리우스는 2대1을 지는 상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트런들이 5레벨이면 일단 저건 못 봐요. 5레벨 트런들과 함께해서 다리우스를 따는 건 불가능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nice. 그리고 바로 자르반에 이걸 카정을 대놓고 쳐주는 거예요. 자르반은 저한테 마주치면은 아주나 나약한 상대이기 때문에 바로 이런 식으로 서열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형님들 궁극기를 예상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죽었죠. 어차피 제대애들 하는 애들은 르블랑이랑 비슷해요. 맨날 궁극기나 르블랑이 W 쓰고 돌아오듯이 궁극기 쓰고 그 자리에 돌아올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하고 있기 때문에 쫓아가는 척 하다가 그 자신의 궁극기 그림자가 있는 쪽으로 궁을 써주면 아무것도 못하고 되십니다. 잠깐만, 이 다음에 이 광해검 갈게요. 헤카림은 광해검이 굉장히 효율이 좋기 때문에 돈이 맞으면 무조건 광해검 먼저 가주는 게 좋아요. 지금 벌써 현상금 200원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점화쿨이 또 돌면은 진짜 무적이거든요. 이제 누구랑 라이너랑 마주쳐도 1대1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더욱더 공격적으로 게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편이 아주 비겁하게 모르가나 서포터를 뽑아가지고, 잠깐만, 이거 뒤졌다. 모르가나 서포터가 저런 식으로 블랙 쉴드가 빠지는 걸 저한테 만약에 보여주면은 그냥 바로 죽여버리고 달려가요. 잠깐만요. 이거 약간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모르가나가 설마 눈치를 깠을라나? 이런 식으로 점화를 걸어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아, 점화 좀 아깝다. 근데 이게 속박 맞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서 확실하게 죽여야죠, 형님들. 내 생각에 이거 근데 자르반 이거 <laughs> 자르반 나간 거 같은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반 멘탈 나가서 나간 거 아니에요? 자르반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없거든? 아, 뭐야. 아, 자르반 나갔네. 아, 진짜 이 싱거운 녀석들. 그냥 아까 그거 발견돼갖고 죽고 그냥 멘탈 나가서 나갔잖아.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해? 아, 진짜 개오반데. 진짜 나갔나? <laughs> 나갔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저 헤카림이 너무 게임을 폭력적으로 해가지고 자르반이 좀 충격받아가지고 나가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바로 킬딸 쳐주고요. 이거 지금 자르반 나갔거든요. 아, 빨리 끝내자. 아, 처럼 각 잡고 헤카림 좀 하려고 했는데 나가버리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저 나갔으니까 타워나 빨리 뿌릴까요? 왜 이렇게 까부냐? 콩콩이 모르가나네.
학살 중.
근데 멘탈 진짜 안 좋다. 이거 저렇게 한번 죽었다고 그냥 나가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령을 빨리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자르반 안 나갔네? <laughs> 자르반 하고 있었네요, 형님들. 자르반 나간 줄 알았는데 자르반 친구가 아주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자르반이 나간 줄 알고 저도 음소거 상태로 게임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열심히 할 필요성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유튜브 각은 그냥 망했다 싶어가지고 그냥 게임이나 빨리 끝내려고 하고 있었는데 다행이에요. 좋아. 자르반이 돌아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되면 형님들 다시 심기일전해서 자르반을 어떻게 하면 엿먹일 수 있을지 연구를 해줘야죠. 미친듯이 정글을 봅니다. 일단 이게 전령까지 먹어주고요. 바로 미친듯이 자르반이 정글에 들어가서 자르반을 위한 환영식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자르반 정글이 없네. 자르반을 위한 환영식을 준비하고 싶은데 자르반이 jungling을 싹싹 먹었네요. 그냥 집에 갈게요. 집에 가면 3일째 나오거든요. 집에 가서 빨리 3일째 뽑고요.
신발은 쟤네가 솔직히 말씀드린 거의 올AD예요, 조합이. 모르가나 빼고는. 그래서 무조건 닌탑으로 가줄게요. 현상금 지금 벌써 650원이라서 이미 개이득이죠. 지금 탈론형도 너무 잘 풀려가지고 이번 판은 제 생각에는 지금 우리가 근데 엄청 완전 완벽하게 이긴 건 아니거든요. top은 CS 차이가 한 1.5배 정도 차이 나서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 판인데, 자르반이 없었으면 무조건 이긴 판인데 자르반이 저렇게 들어서 열심히 게임을 하면 또 이게 달라지는 거죠. 자르반을 아무래도 괴롭히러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자르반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자르반이 동선을 끝까지 보고 있다가 자르반 어디로 가려나? 오, 자르반 늑대 쪽으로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형님들 늑대를 먹으러 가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르반이 계속 커버하네. 자르반을 그냥 땅에 붙여서 죽여버릴게요. 잘 도망가네. bottom이 도움pick을 엄청 찍거든요. 우리가 bottom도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편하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모르가나처럼 저렇게 모르가나가 너무 심하게 설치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억지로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뭐 회복 뺐으니까 됐죠. 오, 왜 이렇게 거세게 저항해? <laughs> 나이스. 오케이. 탈론형 아쉽긴 한데
전장의 지배자.
어쩔 수 없는 희생이라고 생각해야죠. 일단 여기서 지금 자르반의 블루가 나왔거든요. 자르반의 블루를 절대 허락하면 안 돼요. 자르반 top 쪽에 있네. 자르반 블루 먹어주고요. 어쨌든 형님들 헤카림이 근데 진짜 솔랭에서는 진짜 되게 괜찮은데 팀랭에서도 솔직히 괜찮고 유체화나 포식자까지 드는 헤카림은 전 솔직히 좀 과하다고 생각하고, 헤카림은 물론 기동성은 솔직히 이 스킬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너무 기동성에 모든 걸 거는 것보다는 그냥 전 정복자를 들고 점화를 들어줌으로써 이렇게 좀 딜적인 측면을 좀 많이 보강해주는 그런 헤카림이 좋은 것 같아요. 될 뻔했다 이거. 아, 왜 이렇게 모르가나 잘 도망가냐. 우리 블랙 쉴드 없거든요? 끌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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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줘. 아무나, 아무나. 저 그냥 죽으라고 냅둘게요. 그랩을 못하는 멍청한 로버팅이는 죽어도 쌉니다. 집에 갈래요. 뭐야.
적을 처치.
집에 가고요.
여기서 이게 그리고 좋은 게 어차피 헤카림은 3일체까지만 가져도 딜이 진짜 세거든요. 정복자를 들게 되면은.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어차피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되게 여유있게 그냥 정당한 영광을 올려주면 어차피 기동성이 되게 향상이 된단 말이에요. 때문에 굳이 너무 크게 집착을 할 필요가 없어요, 형님들. 정말 이 자식도 뒤졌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다리우스가 아직 진짜 강자를 모르는 것 같아요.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다리우스도 족밥이에요. 왜냐면 이게 정복자 헤카림은, 잠깐만요, 빨리, 빨리 뽑아야겠다. 정복자 헤카림은 진짜 세거든요. 3일체만 나와도. 그래서 심지어 여기 점화까지 들고 있으면은 저런 다리우스는 아무리 다리우스여도 헤카림한테는 진짜 상대가 안 돼요. 헤카림이 3일체만 뜨면은 정복자를 들고 진짜 모든 웬만한 챔프 다 이기거든요. 사실 그 맛에 하는 거예요.
아군이
이게 강력한 맛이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커버하고요. 근데 게임이 솔직히 또 많이 기운 것 같기는 해요. 용이나 먹어야 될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쪽이 조합이 근접이 많고 AD 조합이어가지고 좀 게임이 많이 비벼줘도 어차피 제가 다 정리할 수 있거든요. 진짜 1대 5도 할 수 있거든요. 이따가 후반 되면은. 그래가지고 그렇게 위협적인 상황이 사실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된 거 자르반의 뇌 속에 절대 지워지지 않을 평생의 트라우마를 남겨주고 싶은데 자르반이 좀 잘 도망다녀요. 자르반을 가서 혼내주고 싶은데 자르반이 계속 라인을 먹거나 좀 정글 안 먹네요. 얘네가 뭔가 노리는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럴 때는 그냥 멍청한 다리우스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다리우스를 하는 형님들은 항상 자기가 조금 강력한 챔피언을 플레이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자기가 순삭되는 걸 보면은 다리우스에 대한 챔피언에 대한 실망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요새 진짜 top은 다리우스가 진짜 엄청 엄청 유행인 것 같아요. 다리우스가 저는 진짜 거의 매 판마다 나오는 것 같아요. 못 잡나? 좀 아쉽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다음에 집에 갈게요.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정글템도 안 사가지고 제뿌거인도 뽑아주면 좋거든요.
일단은 잿불거인 먼저 사자 그냥. 어차피 정당한 영광 지금 나온다고 크게 그렇게 필요한 거 아니라서, 그렇게 이닛이 지금 엄청 중요한 거 아니라서 잿불거인을 사면은, 그리고 또 잿불거인 틱 데미지 들어가면서 정복자가 또 빨리 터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헤카림이 정복자를 빨리빨리 터트리려면은 잿불거인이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 가서 2대1이나 한번 할까? 진짜 개세거든요. 다리우스한테 풀 스택 쌓여갖고 머리통 찍히는 것만 아니면은 2대1 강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2대1 강돼요. 저 3대1은 좀 에반데? <laughs> 트런들 형 뭐야. 이런 거는 다리우스부터 조져버려야 돼요. 가둬주면 고마운 거예요. 저처럼 정신 나간 듯이 Q로 광클하면 형님들 질 수가 없어요. 개세거든요. 모르가나는 좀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뭐야, 트런들 형 너무 많이 화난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고요. 진짜 헤카림이 진짜 캐리력이 미쳤거든요, 형님들. 너 앞비전 하기만 해봐. 진짜 정복자 헤카림이 왕귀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진짜 개꿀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똑같이 커도 정복자 헤카림만큼 진짜 센 챔피언이 진짜 정글 중에 없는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그 정도예요. 게임이 좀 싱겁게 끝나버리긴 했는데 어쨌든 형님들 정복자 헤카림이 진짜 꿀이고 요새 많이 안 해서 또 꿀 빨기 좋으니까 많이 추천드리겠습니다.